근데 나는 오른 그 뭐지? 올라가는 거는 척수 시상로만 빼고 나머지 이거 후척수 소뇌로랑 뒤 기둥로는 동측 신.
슬러시 밥이에요.
얼음이 보송보송.
면 좀 먹겠습니다.
네. 섞어.
와, 이 집 진짜 오랜만에 온다. 우리 여름 이후로 처음 아니야? 맞아. 성스럽잖아.
영해 볶음밥.
감자탕. 잘 먹겠어.
여기 딸기가 있어요.
저기가. 뿅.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근데 이거 어떻게 꺼내는데?
북한 사람이야?
어떻게 꺼내는 거래요?
북한 사람 같아.
그러면은 부대서.
아, 쉽지 이거.
요건 알죠?
쉽지 부대서.
한 개씩만 한 개씩 한 개씩 말해봐.
편의점.
음식점.
휴게 음식점.
안경점 안경점.
미용실.
미용.
아 그래, 이거 넘기자.
장례식.
신기해. 이거 뭐야?
너무 너무 신나요. 괜찮아?
이렇게 한번 해야 돼?
흔들어 제껴.
뭘 흔들어 제껴.
너무 신나요. 너무 신나요.
춤춰줘, 춤춰줘.
잘 보다 못 보다 잘 보다 못 보다 실기 합격했어. 잘 보다 못 보다 잘 보다 못 보다.
오늘은 회식하는 날.
예.
회식이 회식이 좋아요.
회식이.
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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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기.
이거 그거 그 찰리와 초콜릿.
얘들아 합격했으니까 맛있게 먹어.
왜 이러는 거야? 어떻게 안 울어?
야, 너 안 울 수가 없네.
미치겠어. 어떻게 안 우냐고 여기에서 내가.
이거 성은아 잘 마실게. 한번 찍자.
그래.
성은아 잘 마실게.
이대로 필기까지 합격.
이대로 필기까지.
아니야. 아, 미안.
넵.
아니,
나 왜 이렇게 배고프냐?
너도 배고파.
그치?
진짜? 나 꼬르륵 거려.
나도야. 너 배 안 고파?
그냥 그래. 뭐 먹으면 먹을 수 있는 정도?
응, 푹신푹신해.
왜 나는?
푹신푹신. 너도 먹을래? 너 배 안 고프다며?
왜 난?
나 틀렸어. 나 3번 했어. 박성은은? 2번은 좀 아닌 것 같은데?
나는 근데 양쪽 대퇴나에서 출혈이 개많을까봐 5번 했지. 나 그냥 다발성 골절이라 해서 그냥 응급인가?
응, 나도. 얘 당장 치료 안 한다고 뭔가.
양측 대퇴골.
결제하려고 하는, 아니, 시킬 수 있어요?
누구한테 보내? 아, 뭘 보내?
초키초키도 맛. 흑임자가 인절미야?
아니?
여기 인절미라 써있는데?
인절미랑 같이.
어? 그럼 나 인절미 먹을래.
우와. 둘 다 먹어보고 싶어.
그럼 나 인절미. 너가 흑임자.
어? 엔초?
엔초?
뭐야? 아, 아니구나.
엔초 어딨어?
<laughs> 아니, 그냥 써있는 건가.
왜 써있어 그냥?
그러니까.
말도 안 돼. 뒤져봐. 엔초가 숨어있을지도 몰라.
그렇지만 나는 흑임자를 먹어보고 싶어.
엔초 찾는다 엔초.
엔초!
오! N, 내가 N을 봤어, N을!
하나, 둘, 엔초! 아, 근데 특별한 건 아니잖아.
아, 웃겨. 나 그럼 엔초 먹을까?
나 엔초 먹을래. 야,
개웃겨.
짠.
짠.
인절미 흑임자.
아짱. 와. 용식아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용식아.
헐.
원래 먼 곳에서.
완전 많아. 진짜 많은데? 이거 봐.
몰라. 저번에도 그 뭐지? 태종 느껴져서 내가 그때 뭐 해서 틀려가지고 확실히 알았는데.
맞아.
아, 미치겠네.
와. 예쁘다.
언제 와서 크리스마스?
자, 쟤도 이제 저렇게 같이 밥 먹으러 가는 쟤도 이제 오는 거고. 뭐 당연히 먹을 거지.
야, 빨리 한 명 더 찾아. 야, 너 찾아올게. 아니, 수요일 날 뭐야, 동아랑
아트, 아대.
에피. 아, 오케이.
이거 4개만 있으면 돼?
이거 그냥 7cc 이걸로 하자.
야, 저거 펄 왜 이렇게 많아? 펄 추가했어?
펄 먹을래? 펄 추가한 거야?
야, 이거 같은 느낌이야.
해보시죠.
뭐야
이거 왜 안 돼?
이상해. 이거만 계속 봐.
이럴 때라도 봐야지.
목에 잠시만요. 검사 좀.
입 막는다.
잠 없어, 잠 없어. 잠 없으면 오케이. 그러면 환자 지금부터 환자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약간 마사지를 해서 심장 속도를 좀 낮추는 작업을 해볼게요. 작업까지 하시네 이거.
재밌다 근데.
여기서 여기를 눌렀잖아. 그리고
뭐야 근데 얘
가져가자.
불안정하니까?
혈압이 낮아가지고 지금 하는 거야?
어.
그 전에 약 제세동 잠그는 거였어.
아, 환자 나 말라 했어.
야, 타임 타임.
야, 집중해, 집중해. 자, PP로 바뀌었어. 그러면 일단 가슴 아빠가 지시 먼저 해야 돼요.
맞아.
너 제세동 준비 시켜야 돼. 그리고
모니터 연결해주시고. 네. 태양보조사님은 vital 측정해주세요. 혈압 측정해주세요. SpO2 같이 해주세요. 어떻게 아파요 가슴이?
나도 콕콕 찔러요.
비강 cannula 4리터 준비해주세요. 콕콕 찔러요?
응.
가장 안 아픈 게 0점이고 가장 아픈 게 10점이면 어느 정도예요?
한 5점?
5점. 통증 지속 시간은?
리액션 좋아?
통증 지속 시간은 한 아까 45분이라 했잖아.
45분? 아, 알겠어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알파 보입니다. 맥박 확인하겠습니다.
몇 번 없습니다.
맥박 없습니다. 정윤 구조사님 가슴 압박 깊고 빠르고 강하게.
리듬명 말해주세요. 리듬명.
P입니다. 정윤 구조사님 가슴 압박 깊고 빠르고 강하게 완벽한 연습 되도록 해주세요.
예린 이분경과 리듬 확인하겠습니다. 모두 물러나세요. 알파 보입니다. 맥박 확인하겠습니다.
내가 딱 보니까 아까 지금 몇 번 있어.
환자 맥박 있습니다.
근데 딱 보니까 지금 뭐가 지금 문제가 있어.
환자분 눈 떠보세요. 환자분 환자 의식 없습니다. 뭐냐, 성구조사님 12호도 심전도 EKG 찍어주시고 태양구조사님은 혈압 측정, vital 측정 다시 해주세요.
네.
정구조사님은 혈압 검사 나가달라요. 혈압 검사 나가주시고 태양구조사님은 6주에 한번 지금처럼 bagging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CT랑 지금
그리고 유진구조사, 예린구조사님은 어디로 가?
bagging이랑
뭐라 말해? 그냥 심장내과? 아, 흉통 있어, 흉통 있었잖아.
심장내과랑
관상동맥.
구조사면 해야죠.
네.
제세동 준비 완료했습니다.
모두 물러.
모두 물러나세요.
네, 물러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너 방금 꼈어요. 어디가 눈이야? 눈이야. 봐봐, 눈이야 이거.
이게 눈이야 근데?
비처럼 안 떨어져. 진짜 이거 눈 같잖아.
그냥 언제요? 콜리아다 나온 띵.
뿌이뿌이. 흔들흔들하면서 내려.
일하면은 진짜 그냥 바로 그냥
깜짝아 뭐야.